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일요일 오후는 오전에 생업을 마치고 과거처럼 주식 연구하고 영상 만드는 것이 참 재미있습니다. 주가는 많은 주주분들께서 저 역시나 많이 힘든 상황에 있지만 주식은 어떤 일정 기간 동안에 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그 기업의 제 가치가 크게 훼손되지 않았으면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가게 하고 회복한다는 것을 오랜 기간 그리고 많은 오랜 기간으로 해서 잘 아시는 분들, 몇 년 되지 않으신 분들은 그런 경험을 저는 믿지는 않습니다. 저도 그러한 과정을 거쳐왔지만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울 수 없는 부분이 이렇게 증시라고 하는 것을 무엇보다도 경험을 통해서 얻었기 때문에 오랜 동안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은 전문가로 저는 범주에 넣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메드팩토, 백토서팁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는 가장 저점인 끔찍했습니다. 사실은 13만원까지의 상승을 하고 54,000원까지 맨 처음 투자할 때까지의 이것을 보게 되면 지난해 7월경 정도의 가격이 나왔을 때는 정말 암담했고요. 솔직하니 이제는 다시 저점을 해서 이제 이동평균선을 가만히 보게 되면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하는 것은 차트리스트 분들은 그 속에 다 녹아있다라고 말합니다. 저도 어느 정도의 움직임 그리고 전조현상이라고 그러죠. 그 어떤 것이 어떤 결과물이 나오기 전에 그 전에 움직임들, 그러한 움직임들이 바로 이동평균선에서 61선, 즉 수급선이라고 하는 모습에서 최근 며칠 동안 잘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다. 그리고 현재의 1,000억 원, 대략 700억 원에 해당하는 전환 물량의 최저 리픽싱 가격이 7만 원을 조금 넘습니다. 그 밑에서는 어느 정도 기간의 문제이지 담아두어도 충분히 그 정도의 가격은 회복하리라. 그것이 6개월이 될지 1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오래 몇 년 정도는 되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기술적인 부분은 잠시 후에 더욱더 거래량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과 함께 더 살펴볼 것이고, 오늘은 지난 2019년도, 즉 메드팩토가 2019년 11월에 기술특례로 상장을 하면서 2019년 12월에 메드팩토 기업에서의 발표한 또는 연구원에 의해서 리포트 작성하는 연구원들에 의해서 그 당시에서 나온 그러한 내용들을 다시금 복귀하는 차원으로 잠시 한번 들여다 먼저 보겠습니다. 2019년 12월 30일 대규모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CAR-T의 효과를 높여줄 블록버스터급 신약 백토서팁에 대한 이야기 기사입니다. 요약을 해보면 주요 파이프라인 개발 초기 단계 대형 제약사 기술 이전을 추진 중에 있다. 2021년, 즉 올해네요. 1조 5천억 규모의 기술 이전 계획을 하고 TGF 베타 저해제 가능성이 높이 평가받고 있다. 2021년 현재 9월 달에 진행되고 있지만 1.5조 원은 아직 먼 이야기처럼은 현재는 보이고 있습니다. CAR-T 치료제 병용투여 효과 국제학술지에 게재가 됐다라고 당시에 발표한 기사의 내용입니다. 메드팩토가 개발 중인 항암 신약 백토서팁 CAR-T 키메라 항원 수용체 T세포 치료제와의 병용 투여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해외 연구 결과가 투자 심리를 자극해서 당시에 주가가 대단히 지난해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단히 꿈의 수익률처럼 보이죠. 이거 2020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 이것은 현재는 무상증자 100% 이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무상증자 전이라고 한다면 25만원을 돌파한 모습이었습니다. 메드팩토에 따르면 핀란드 헬싱키 대학 연구팀이 CAR-T 치료제의 독성 조절, 면역요법 향상을 위해 전세계 500여 개 저분자 화합약물을 대상으로 병용 실험한 결과를 블러드지에 게재했다. 상위 10개 약물에 백토서팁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드팩토 관계자는 백토서팁이 종양 주변 환경을 개선하기 때문에 면역 항암제뿐 아니라 모든 항암제와의 병용 투여 시 치료 효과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가 해외에서 발표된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메드팩토는 2013년 테라젠이텍스에서 분할 설립한 항암 신약 개발업체이고요. 현재 개발 중인 신약 백토서팁은 키트루다, 임핀지 등 세계적인 면역 항암제의 치료 효과를 높여주는 것으로 나타나면서 전 세계 의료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메드팩토의 대표적인 신약 파이프라인 백토서팁은 면역 항암제의 치료 효과를 저해하는 형질 전환 증식인자 TGF-베타의 신호 전달을 선택적으로 억제하는 약제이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도록 종양 주변 환경을 개선하는 역할을 담당한다.
백토서팁 치료 효과는 암 발생 부위나 종류와 무관하고 종양의 특정 유전자 발현량에 따라 좌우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 섬유화 조직이 많은 고형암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높을 것으로 메드팩토 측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메드팩토의 신약 개발을 이끄는 김성진 대표는 일본의 스쿠바대학에서 응용생물화학 박사를 취득했고 미국 국립보건원 암연구소 종신수석연구원, 가천의대 석좌교수 겸 이기려 암당뇨연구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김태희 미래에셋대우연구원은 메드팩토 증권 신고서에 따르면 2021년 올해 약 1조 5천억 이상의 규모의 milestone 1482억 원 수준의 계약금으로 기술 이전 계약을 예상하고 있다. 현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금액만 보면 국내 단일 후보물질 기술 이전 사례 중 가장 높은 금액이라고 설명을 했고, 이에 TGF-베타 저해제의 글로벌 기술 이전 사례를 보면 최근 1년 사이에 3건의 계약이 있었고 계약 규모는 약 9천억 원, 최대 4,800억 원에 달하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미국 머크사와 길리어드가 도입한 후보 물질은 사람 대상 임상에 진입하기 전이었는데도 각각 9천억 원, 1조 8천억 원 거래가 될 만큼 TGF-베타 저해제의 가능성은 높게 평가받고 있다. 다른 곳이 그렇게 계약이 됐다 손 치더라도 현재 똑같이 수학의 명제와 같죠. A가 A면 B다가 참이라 할지라도 B가 A가 된다는 역명제는 반드시 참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계약이 성사되어야 생사되는 것이죠. 백토서팁의 경우 이미 임상 1비상을 통해 한 차례 검증을 받았고 2020년 6월경 작년이죠. ASCO에서의 임상 예상 결과 유효성과 안전성을 보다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김 연구원은 또 4조 8천억 원의 기술 이전엔 GSK의 후보물질 대비 안전성, 유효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하기에 1조 5천억 원 이상의 milestone도 가능할 것으로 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1조 5천억 원 규모의 milestone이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한편 이것은 이번 9월에 2021년 메드팩토는 오는 9월 ESMO에서 백토서팁, 키트루다, 비소세포폐암 1차 치료 목적의 임상 1, 2상 결과를 발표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1월에는 SITC 면역항암학회에서 백토서팁 임핀지의 병용 비소세포폐암 2차 치료제 임상 2회상 최종 결과를 발표하고, 하반기에는 MAB2, 백투 항체의약품의 전임상 결과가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좋은 내용으로 지난해의 주가보다는 반토막 이상이 나오고 있지만 회사는 임상 모멘텀이 적구적구 시간이 흐르면서 결과물이 더욱더 나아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기술적인 부분으로 인해서도 61선이 수급선이 살아있는 지난해와는 다르게 연초 지난해 10월부터 역배열의 모습을 보이고 이제 서서히 다시금 조정이 마무리 지어지면서 이렇게 65,000원대 그리고 60만원에서의 2호 밴드에서의 하방 경직이 되고 9월 ESMO 유럽 종양학회에서의 임상 발표를 회사에서는 일단 아직은 확인하지는 않았습니다. 지난해 봄에 이렇게 회사에서 발표한 데이터에 의하면 9월 ESMO의 종양학회에 참석하는 것으로 제가 들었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하지는 최종적으로 확인하지는 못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보게 되면 현재 61선이 바닥 저점에서 모멘텀 보조지표상으로만 봐더라도 바닥권을 터치하고 6만원대 돌파하면서 61선의 현재 기간 조정으로 머물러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메드팩토는 12만 4천 주의 보합세를 유지를 했고요. 메드팩토의 이곳 공매도 현황을 보게 되면은 지난 금요일에는 점차 지난주에는 공매도 수량이 한 자릿수로 목요일에만 두 자리 1741주고요. 공매도 수량이 한 자릿수로 줄어들었고 평단가는 65,400원이었습니다. 최근에 6만원 밑에서도 공매도 수량이 많이 나온 모습이죠. 18,000주도 6만원대 있고 현재 65,300원대의 모습입니다. 대차잔고는 최근 들어서 잔고가 줄어드는 모습을 하고 80만 주대 대차잔고가 있으면서 현재는 78만 3,226주까지의 대차잔고는 조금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5일간은 외국인이 32,000주 정도를 차입을 한 81%, 대부분을 외국인 차입이로 이렇게 잡혀지고 있네요.
메드팩토 시가총액은 1조 3,393억 원을 형성하고 신용시장은 3.09, 목요일과 금요일은 시장 수급이 양봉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이때는 8월 18일 날부터 27일까지는 이렇게 비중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용시장 현재 신용잔고는 63만 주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면 되겠습니다. 현재 9월 5일 외국인 잔고는 6.39% 130만 주를 현재 지분 보유를 하고 5%대에서 조금 6%대로 올라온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것을 보게 되면 외국인의 최근 모습은 매수의 모습으로 보이고, 기관 투자가 역시 매수 우위를 최근에 보여주는 특징이 이렇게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급의 문제를 보게 되면 8월 하반기부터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세의 모습으로 가까운, 외국인이 좀 더 공격적인 매수세, 기관은 대략 보합보다는 강보합 정도의 매수 수급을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 그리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 주봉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드팩토. 주봉상에서도 가장 모멘텀 보조지표를 보게 되면 가장 파란 물웅덩이를 보였고, 여기서부터 서서히 10주선의 모습의 캔들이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골든 크로스한 모습을 보이고, 이제 주봉상으로 20주선 그리고 60주선 첩첩산중 위에 매물대들이 모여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기업적인 환경으로 올해는 refixing 가격 7만원을 돌파한 8만원까지는 연말에 가져다 놓지 않을까 한번 힘껏 주주분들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어찌 반응이 될지 모르지만 9월 ESMO, 11월 면역항암학회 등등으로 인해서 백토서팁의 효능 효과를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아서 8만원 이상대에서 고점의 부분을 상쇄하는 그러한 모습. 저는 여러 차례 언급을 드렸는데요. 저점 물량은 어느 정도 7만원 이상대, 즉 refixing 가격 위로 넘어가게 되면 저점들은 추매했던 부분들은 익절을 하고 나머지 지속적으로 보유를 하게 된다면 손실은 줄이면서 수량은 그대로 간직을 한 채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한 주간 최근 들어서는 좀 반등의 모습을 보였고, 고점에 물리신 30%, 40% 이상 손절이신 분들은 좀 힘내시라는 말씀밖에는 못 드리겠고요. 지지난주 정도의 회사에 전화를 걸었을 때는 하락하는 상황에서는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주가 부양에 대해서 의지를 가지고 있고 현재 하락 준비는 하고 있으되 좀 더 상승 추세에 있을 적에 발표한다 이런 말을 들었고, 조금 더 대표이사 항암외길 35년의 김성진 대표를 한번 더 믿어보고 인내하면서 시장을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 휴일 가족과 함께 건강 그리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